어. <laughs> 꼴뚜기인 줄 알았어요.
뚝이에요?
뚜기 뚜기.
아, 솔직히 너무 미끄럽다.
아, 이제 슬슬 그거 돼. 많이 안 미끄러진다 지금.
그러네요.
어. 이제 슬슬 괜찮아져. 아, 저 친구 또 시작이에요.
어, 이제. 어?
일알랭. <laughs> 어, 잘한다.
아, 근데 진짜 키퍼 개 잘한다.
그냥 너가 못 넣을 건 없잖아. 너가 못 넣을 거 없잖아.
그쵸, 그 저거는 그냥 바로 잡고 돼. 우와!
야, 동현아, 내가 이쁘게 찍었어.
우와, 이건 어쩔 수 없겠다.
아이, 우리 친구들 정신을 좀 더 차려야 돼요. 조금 더 화이팅 합시다. 아니야, 큰 거 아니야. 어. 좋아.
방금 바로 탁탁 해줬으면 좋았을 것 같아.
너랑 나는 스타일이 그 추구하는 선호하는 게 비슷하지만 우리 좋다.
네, 비슷해요. 제가 좀만 기본기가 있었다면.
아니야, 너 기본기 진짜 제일 좋아.
<laughs> 형 왜 비꼬아요?
비꼬은 거 아니야.
<laughs> 아, 근데 축구 있을, 축구할 때는 진짜 이 대 일하면 끝인데, 그냥.
크니까 공간이. 그건 진짜 땅 따먹기다 그거.
솔직히 풋살은 솔직히 너무 이럴 때 딱딱 하면은 좋은데. 응.
축구는 땅 따먹기고.
풋살은 약간 개처럼 뛰기.
난 그렇게 못 뛰어. 진짜 절대 못 뛰어.
아, 진짜 조금.
개가 될 수 없는 상이야 나는.
형 그러면 다른 짐승이 되면 되죠.
오케이. 나무늘보가 되겠다 씨발. 아이 하상현 선수 어시스트 될 수 있었는데. 민찬 잡아보자.
아우, 따발.
<laughs> 안돼 안돼 뭐야 씨.
포기할 줄 아는 남자네.
규환이 어딨어? 아 저기 있구나.
와, 어. 에? 진짜 욕심이다. 좋됐다. 사이드 버리고.
나든 쳐 무조건. 아 저렇게 쉬는 게 맞지.
줄 거였으면 먼, 이미 주고 들어갔어야 되죠.
응?
주고 받으려면 방금. 저럴 때 좀 끌다가 한 번에.
끌다가 줘도 되는데 원래 끌다가 보통 주는 척하면서 원래 근데 접는 거다. 어차피 수비가 이쪽으로 몸이 쳐져 있어가지고. 떨고! 아! 어우
저쪽은 아직 그늘져가지고
맞아. 저기 미끄럽겠다.
미끄러우면 또 그거잖아요. 역방향 돌라 그러면은 잔발 따다다다 하면서 돌아야 돼.
음.
한 번에 확 못 돌아서가지고. 아 미안 미안. 아니 뭐하냐. <laughs> 왜 소리는 왜.
온갖 신음소리 다 내겠네. Cutback.
사이다 사이.
저 선수 오늘 두 건 하네요. 하나, 좋아, 좋아. 다시 해봅시다. <laughs>
뭐야.
카메라가 좀 역겹다. 어떻게 여기만 좀 자르는 부분 없나?
당연히 약간 터지나. 오오, 까비. 이거 축구였으면 되는데.
축구였으면 앞자리 질러야지. 사이로 딱.
땅볼 패스로.
음, 당연하지.
그 제일 멋있는 것 같은데. 미드에서 딱 수비 두 명 사이로 이렇게 찔러서 미니 받는 거.
그걸 잘할 줄 알아야 진짜 진정한 미드인데.
그거 하면은 진짜 백 퍼센트 그냥 일 대일이잖아요. 거의.
미안합니다.
<laughs> 맞죠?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형 근데 축구 안 하잖아요, 지금.
아니, 가고 싶거든? 근데 가면 욕먹을 것 같아서.
그거 안 해요. 오히려 좋아해, 사람 없어서.
아니, 나는 행복축구는 한 번도 안 가봤고.
아, 토요일이 진짜고.
너, 어, 토요일날 그래서 한번 가볼까? 그때, 그때 한번 간다고 했었는데 그때 파토 났잖아.
아, 그쵸. 아, 근데 너무 멀어서 사실 파주가.
사실 멀긴 하지. 씨발 사십 킬로미터 가야 되는데.
그리고 또 퇴근 시간, 아, 퇴근 시간이란다. 토요일이. 그, 하여튼 퇴근하는 그 시간대에 가면은 막히더라고요.
저녁에?
주말인데도.
그래?
가양대교 진짜 개막히던데.
맞지, 맞지.
그때 이 킬로미터 가는데 두 시간 걸렸어요.
어?
<laughs> 그냥 끼어들기 안 하고 정석대로 가다가 그 친구가 운전해줬거든요.
시, 이 킬로미터 가는데? 이 킬로미터 뭐, 씨, 기어갔냐?
그래서, 그래서 도환이랑 친구 한 명 담배 피면서 밖에 나가가지고 차 내려가지고.
아, 네? 몇 시야? 여기 있다. 아, 오십구 분. 어, 해상도 조절했는데, 이거. 아, 약하다. 치고가!
아, 좀 달리고 싶은데.
하나 더해, 하나 더해! 아니야, 두 개 더해, 두 개 더해!
투게더?
두 개 더? I got you, lay.
<laughs> 도환이 표정이 상당히 불편하네.
기성이 여기서 슛 때리면 어떡해?
에바마.
<laughs> 뭐라고 에바마?
에바마.
그건 뭔, 뭔 말이야?
에바야. 에바마.
야, 저리 사라져. 카메라 찍어야 돼.
아 잠깐만. 주먹 띠
저 근데 말이 아닌데 이거 진짜.
논스톱. 솔직히 소림 축구네.
아니 호은이 형 왜 나는 걸 안 데리고 가냐고.
야, 갑자기 카메라 바뀌었어. 어, 뭐야?
원래 창작촌?
왜 갑자기 카메라, 갑자기 이거 중간에 내 얼굴 나오는데 이거 못 자르냐?
아, 형 일부러 그랬죠.
<laughs> 아닌데.
그 못 잘라요.
썸네일은 그거다.
아, 잣됐다.
나이스. 해결해!
아니, 시간 보려고 눌리는데.
형 근데 공 저기 있는데 왜 여기 찍어요?
어, 그러게.
<laughs>
그는 레전드다.
아 근데 각, 그 유튜브 보면 존나 웃긴 게 말소리 존나 떠드는 소리 개듣는 <laughs> 화면은 또 이상한 데 잡고 있고.
수비 커버!
동해 좋아.
늦었다 늦었어.
했어야지.
저렇게 서, 저 세워두면 내가 어, 막 뛰어야지 어디로 뛰어야 될지 모르겠어 막.
기현아 저런 거 보고 에바마 이래야 돼?
에바, 에바 꽁참치야.
<laughs>
에바 꽁참치.
성찬.
끝나고 뭐 먹나요?
다? 글쎄, 아침 다 웬만해서 안 먹어서 뭐 먹을 수도 있고.
아 동생 먹으니까 더부룩하다.
아니, 오- 오건이 형한테 그러면 밥 사달라 해야겠다.
그럼 창작촌 가자 이제.
뭐지 씨발?
아, 솔직히 오건이 형 우리한테 너무 안 사긴 했어.
뒤질래? <laughs>
한 백만 원어치 사야 돼?
아니, 맏형으로서 자세가 안 돼 있단다.
<laughs> 뭐 마태형은 다 사야 돼?
나 많이 산, 나 많이 산 거 같은데. 그것도
나 엄마한테 그렇게 배웠어.
나 많이 많이 샀는데.
엄마는 그렇게 생각하는 거야.
막공이요.